십이월 이십이일 수-, 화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탄 주간에 매일 성경의 말씀이 베드로 후서로 갑니다. 그 의도를 여러분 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마다 성탄 주간에는 성탄과 관련된 말씀으로서 복음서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 올해는 베드로 후서의 말씀입니다. 육 년 주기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그 성경 읽기 주기가 있지만은 아주 좋은 그런 뜻과 계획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장 십이 절서부터 끝절 이십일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라. 아멘. 베드로 후서는 당연히 그 기록자가 저자가 베드로입니다. 근데 수신자는 사도 바울처럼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고린도에 있는 교회들에게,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라고 하여서 특정 이렇게 지역을 지목하고 거기에 있는 교인들을 지목하는데, 어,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어, 어느 교회 교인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알 수는 없지만은 보통 생각하기를 전반적인 초대교회 교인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믿음의 경험도 많은 사람들도 있지만은 특별히 초신자들입니다. 근데 그 초신자들이 어디에 흔들리냐라고 하면은 거짓 교사들의 거짓된 가르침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라고 하면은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들, 율법, 참복음이 아닌 것이 유대교의 전통에 입각하게 되었던 그러한 아, 복음의 해석이었고 율법을 행함을 강조한 것이라고 한다면, 베드로가 그렇게 안타깝게 여기게 되었던 것은 구원관의 흔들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관의 흔들림을 놓게 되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라고 하면은 종말의 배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훈에 대하여서 바른 가르침과 목적을 주게 되고자 하는 것인데, 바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관이 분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그리고 어떻게 오셨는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가실 것인가 라고 하는 이 구원의 신앙에 대한 확고함이, 분명함이 없게 되면은 곁가지로 이렇게 스며들게 되었던 여러 가지 신앙의 흐름들 속에서 왜곡이 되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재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 거짓 교사들이 조롱을 하게 되면서 주의 재림은 먼 얘기고 심지어는 알 수도 없고 모른다, 그리고 오시겠느냐라고 하는 question mark를 갖게 되면서 이러한 가르침을 초대교인들에게 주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림신앙이 시달리게 되면, 흔들리게 되면은 천국관이 흔들리게 되고요, 내세관이 흔들리게 되면서 우리가 믿고 구원받는 신앙의 모습에 대한 확고함이 없는 것이죠. 그러면은 뭐까지 흔들리냐라고 하면은 영혼의 배석까지도 흔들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지 않습니까? 영원히 사는 것을 이 몸뚱아리를 갖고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어서 하나님과 호흡하고 교제하며 영원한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그 신앙이 우리들의 신앙인데, 그러려고 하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과 영생을 간직해야 합니다.
근데 이게 흔들리게 되면은 다 흔들리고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오, 베드로가 종말에 대한 확고함의 말씀을 오늘의 말씀 속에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내게 있어서 구원은 과거의 흔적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창조주 하나님의 만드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창조물 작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몸과 내 삶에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계획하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우리에 대한 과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결정적인 작품으로서 완성이 되고 빚어지게 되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 나를 오늘도 구원받고 있게 하고 오늘도 내가 구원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으로 나가고 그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나와 함께 하실 때 나는 기쁨으로 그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던 것이 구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 장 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되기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습니다. 그랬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썩어질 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욕 가운데 그런 욕이 있지 않습니까? 썩어 뭐 하는 그러한 표현이 있는데 그런 썩을 육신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 하나님의 거룩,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내가 받고 그렇게 그 나라에 옮겨갈 수 있는 그러한 생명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는 여전히 사단이 존재합니다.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어서 딸 되어서 반듯하게 믿고 살아가는 것을 넘어뜨리고 흔들어 놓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과 전투가 여전히 내 개인의 삶 가운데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다음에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서 저 땅을 향하여서 옮겨가는 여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패배하여서 여기 깨지고 저기 깨지고 찌질한 모습으로서 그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다가오게 되는 모든 유혹과 시험들을 감당하고 헤쳐나가며 나를 지켜주시는 그분께서 내 대신 싸워주시고 나를 붙들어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증하고 확신하면서 정말 크고 작은 모든 싸움들을 감당하면서 몸뚱아리 구석구석에 보게 되면은 그래도 스카, 싸움의 흔적들은 있지만은 그러나 이 몸 멀쩡해 가지고서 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구원받는 백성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신앙에 많은 유혹들을 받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는 것을 몸으로 삶으로 체험하지 못하게 되면은 반드시 이와 같은 거짓된 교훈과 가르침 가운데서 누군가가 혹하는 말과 혹은 세고 강하고 분명한 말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면은 우리는 그 유, 유혹 가운데서 거짓된 가르침 가운데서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뭘까라고 하는 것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뭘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판단과 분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혹의 가르침이 다가오게 되어도 내가 이 말씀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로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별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본문에 보게 되면은 하나 익숙한 단어를 여러분이 보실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라 그랬습니다. 장막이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 장례식장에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 고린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게 되죠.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그랬습니다. 이 땅의 육신의 장막의 집이 무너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지어놓으시게 되었던 영원한 장막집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더 정확한 표현을 한다면 모바일 텐트입니다. 텐트는 어떻습니까? 비가 오고 바람 불고 또 다른 데로 이사가게 되면은 옮겨지게 되는 것이 장막입니다. 스케노마라고 하는 희랍어 단어인데요. 임시 거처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나 똑같이 우리 육신의 삶을 장막 임시 거처로 세워 정의해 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집은 우리가 이 땅에서 집을 지어놓게 되면은 백 년을 생각해 보면서 집을 짓습니다. 때로는 historical site를 보게 되면은 백오십 년, 이백 년이 되어도 튼튼하고 안전한 옛집들이 있는 것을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생각해 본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 이 장막은 바로 우리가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서 팔, 구십 년 그렇게 살다가 지나가게 되는 임시의 육체를 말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장막을 입은 동안에 영원한 세계를 일궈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세계, 그것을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손으로 짓지 않게 되었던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하는 것으로 소유하게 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고 영생의 삶으로 나갈 것을 이렇게 교인들에게 권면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권면이 효과가 있고 확고하고 분명하려면 어떠해야 하냐라고 하면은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만다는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그랬습니다. 제가 늘 신약 성경을 강의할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베드로나 열두 제자들은 이 dignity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위엄을 갖고 있고 권위를 갖고 있었냐라고 하면은 eye witness라고 하는 것이죠. 눈으로 봤다라고 하는 거죠. 삼 년 넘도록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면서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어떤 행함을 하셨는지 우리는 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내가 봤음을 자랑하게 되는 자기 자랑이 아니라 어떤 뜻을 담고 있냐라고 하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본 바가 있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들은 바가 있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한 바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좀 전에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고백하며 확고함으로 가면서 심지어는 순교까지 감당하게 되는 것은 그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셔서 내 삶의 자리의 영혼 가운데 작동하시고 역사하심으로 내게 구원과 생명과 놀라운 감격이 되어서 어떠한 위협과 칼과 창과 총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생명의 역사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본 바가 있어야 되고 들은 바가 있어야 되고 경험한 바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법률의 용어로 표현한다면은 증인입니다. 법정에서 증인을 세워놓게 되었는데 증인을 세워놓으려고 하면 당연히 조건이 하나 있는 것입니다. 보고 듣고 안 바가 있어야지만 증인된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자격의 확고함입니다. 여기 십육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베드로가 교묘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말꾼도 아니고 재주꾼도 아니고 언변이 탁월한 사람도 결코 아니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자기가 자기의 생애와 사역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생명에 대한 절절한 확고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여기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아, 누가가 요한 요한, 마가 누가가 예, 누가가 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똑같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데오빌로 각하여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내가 그대로 전함은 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총독을 향하여서 감히 편지를 쓰려고 하면은 말 잘못하게 되고 행동 잘못하게 되고 처신 잘못하게 되면은 위험이 옴에도 불구하고 각하께 편지를 쓰는 것은 우리가 듣고 이루어진 것에 대한 사실에 대하여 그랬습니다. 보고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성취된 것에 대한 확고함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기 보게 되면은 십팔 절에도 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실제적으로는 마태복음 십칠 장에 나오게 되는 변화산의 체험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만은, 그런데 일반적으로 말할 때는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는 보았다 라고 말하게 되고 십팔 절에는 들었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보고 들은 것에 대한 예수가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예 말씀하시기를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확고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먼저 재림이 흔들리게 되고 거짓 교사들 가운데서 영생에 대한 흔들림이 오는 그 유혹 가운데서 그것을 이기고 극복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분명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분명함을 십구 절에 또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샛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샛별이라고 하는 표현이 또 어디에 등장하게 되냐라고 하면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또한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장 십육 절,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들을 보내어 이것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샛별, 예, 금성, 골드스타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샛별, 새벽별, 바로 이 북극성을 말하면서 이 방향을 정해주게 되었던 별이 바로 이 북극별 아니냐, 북, 에, 북극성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의 영혼의 방향을 정해주게 되고 내 갈 바를 지게 하게 되었던 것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게 되면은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그랬습니다. 그 등불을 비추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경을 쓸 때 무슨 안경을 써야 돼요? 멋만 내는 선글라스만 끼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안경을 쓰고 만물을 보고 세상을 보고 나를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의 빛과 조명 아래 이 라이트가 있어야지만 밝은 세상을 보고 컴컴한 것에 대한 물체와 사물에 대한 확고함을 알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상을 읽어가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가 어떤 존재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은 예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 아래서 만물과 자연과 세상을 해석하고 우리 자신을 해석하고 또 하나를 해석해야 될 것은 뭐냐라고 하면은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도 해석해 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일 절 끝에 보게 되면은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은 것을 말한 것이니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게 되었던 성령의 감화와 감동 가운데서 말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이, 예수님이 안 계시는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진리의 세계를 어떻게 예언하고 대언하며 풀어 헤쳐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심령과 삶을 변화시켜가고 그리고 세상에서 바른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와 감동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나를 어, 뭘 도대체 감화 감동시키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버지로 믿어지는 것입니다. 예수가 구주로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사건이 정말 어리석은 그러한 정치범의 죽음이 아니라 나의 구원이 되고 생명이 되었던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피 흘림의 희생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되고 믿어지고 받아지게 되는 그 모든 역사는 성령의 감화와 감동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성령의 감화 가운데서 들려지고 풀어지게 되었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힘과 위로와 소망을 간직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는 고난당하는 초대교인들을 향하여서 주셨던 위로와 권면의 말씀입니다. 근데 같은 맥락 가운데서 고난당하고 핍박 가운데 있는 초대교인들에게 거짓 교사들이 들어오게 되어서 이상하고 내세와 영생이 없는 것에 대한 그러한 가르침들을 주고 있으면서 초대교인들을 흔들어 놓게 됩니다. 이걸 우리 한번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원치 않는 재앙과 질병과 삶의 고통과 두려움, 때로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질병으로 죽음으로 다가오기도 하는 그러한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현실의 모습들을 보시게 되면서 우리가 어떻게 믿고 어떻게 깨달아 알며 살아가야 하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바르게 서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 바르게 서는 것의 핵심과 분명함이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보았느냐라고 하는 거죠. 내가 예수에 대하여 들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을 성령의 감화와 감동 가운데서 내 안에 내적 확신으로 분명하게 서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이 되어야지만 우리는 이 환난과 흔들림 많은 시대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베드로의 이름과 같은 반석 같은 신앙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반석의 신앙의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지고 누려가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전으로 저희들을 부르시고 초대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반석 같은 신앙이 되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기초로 터전으로 삼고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구하게 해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만세반석 되시는 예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그 터전 위에 살아가게 될 때 정말 임시거처로 우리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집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을 확고하게 믿는 믿음의 신앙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우리는 많은 신앙의 유혹과 거짓된 가르침 가운데서 흔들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을 이기고 흔들림이 없게 하시는 견고한 구원의 확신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은혜를 보여주시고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여 주시어서 흔들림이 없는 성령의 사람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의 절기 속에 베드로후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의 확고함으로 나갈 수 있는 분명한 신앙이 우리의 신앙으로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